안녕하세요. 자향요양병원 병원장 박정민입니다. 오늘은 유방암 환자에게 좋은 영양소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항산화제입니다. 항산화제는 세포를 보호하고 면역 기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베리류, 시금치, 브로콜리 같은 음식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하루에 적어도 한 번은 다양한 색깔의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. 두 번째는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. 오메가3는 염증을 줄이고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연어, 고등어 같은 기름진 생선과 아마씨, 호두에 많이 들어있습니다. 이런 것은 주 2, 3회 정도 섭취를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는 비타민 D입니다. 비타민 D는 뼈 건강을 유지하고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데 필수적입니다. 햇볕을 쬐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음식으로도 섭취할 수 있죠. 우유, 계란 노른자, 버섯 등이 좋습니다. 필요시 보충제를 통해서 섭취할 수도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하고 알찬 내용으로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